작약이 정말 너무 화사한데요. 거의 대부분의 꽃봉오리들이 피어서 화사한 모습입니다. 올해는 비가 오지 않아서 그래도 작약이 좀 어, 많이 오래 피어 있습니다. 그래도 어, 워낙 피는 시기가 길지 않은 그런 꽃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시들면서 씨가 맺혀지는 그런 작약들이 생기는데요. 저는 이제 이런 게 생기면 이런 작약들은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 그런 작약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씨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이 꽃도 꽤 시들었는데요. 이렇게 작약을 잘라주면, 작약은 가운데 올라오는 꽃이 제일 크긴 하지만 주변으로도 꽃봉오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얘를 잘라주어도 또 작은 꽃봉오리들이 또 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잘라준 후에도 꽃을 한동안 더 볼 수 있는데요. 시든 꽃들을 빨리 잘라주면 옆에 꽃이 또 빨리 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라줍니다. 지금 보면 잘라준 주변으로 꽃봉오리들이 있는데요. 이게 곧 이어서 피게 됩니다. 많이 시들어서 씨가 맺히려고 하는 꽃들은 대부분 잘라주었고, 봉오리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작약꽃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시든 작약꽃들을 잘라주었고요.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분홍 작약, 어, 요 작약이 다 지고 나면 이제 정원의 작약을 볼 수가 없었는데, 작년에 늦가을에 어, 토종 겹 작약인 태백 작약 또는 소르베 작약이라고 하는 작약을 뿌리를 심었는데 월동을 잘 하고 싹이 올라오더니 이렇게 정말 너무 예쁜 꽃이 피어서 올해는 이렇게 또 이런 겹작약을 예쁘게 보게 되었습니다. 겹작약이라서 일반 호작약보다 피는 시기가 조금 늦네요. 꽃을 준비하는 시간이 좀 긴 것 같아요. 이 꽃은 바깥쪽으로 분홍색 꽃잎이 있고 가운데 정말 예쁜 색의 아, 이런 꽃잎이 있고 또 가운데에 또 분홍색이 있는 이렇게 어, 세 개 층으로 되어 있는 그런 꽃입니다. 저도 이 꽃을 올해 처음 보았는데 너무 예쁘네요.
어, 이렇게 꽃봉오리를 보면 꿀벌들이나 벌레들이 많이 모여드는데요. 잘 보면 이쪽에 아, 이렇게 아, 뭔가 반짝거리는 액체가 있는데요. 약간 이게 단물인 것 같아요. 꿀벌은 그걸 먹고 또 이 꽃을 빨리 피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서로 공생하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아, 꽃이 겹꽃이어서 제가 혹꽃만 보다가 올해 처음 이렇게 겹꽃을 보았는데, 요런 봉우리가 이렇게 피고 이렇게 피다가 이렇게 활짝 핍니다. 정말 예쁜 겹작약입니다. 정원에 클레마티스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종류가 아닐까 싶은 멀티블루입니다. 지금 또 모습이 변했는데요. 이 멀티블루는 겹꽃으로 처음 피었을 때와 달리 또 이렇게 더 풍성한 모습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모습인데요. 이게 꽃잎이 다 떨어지면 가운데에 남아있는 모습도 참 멋집니다. 꽃이 아주 매력적인 클레마티스 멀티블루입니다.
울타리 쪽에 자주색 클레마티스들도 꽃이 많이 피어서 거의 뭐 자주색으로 뒤덮인 모습인데요. 아주 멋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풍성하게 보이는 이 클레마티스는 한 포기가 자라서 이런 풍성한 모습이 된 것인데요. 한 육, 칠 년 전쯤 가을에 작은 모종을 심었었는데요. 자리를 잘 잡고 해마다 포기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한 포기가 이 정도로 커졌습니다. 클레마티스가 초기에 자리를 잡을 때는 잘 자라지 않는 듯 하다가 한 이, 삼 년 정도 커서 완전히 자리를 잘 잡으면 이렇게 한 포기가 커, 이렇게 커지고 꽃도 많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울타리 쪽으로 이렇게 여러 포기들을 심어 놓아서 각각 이렇게 올라오면서 꽃이 피고 있는데요. 울타리를 아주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클레마티스입니다. 이 클레마티스는 옮겨 심는 걸 좀 좋아하지 않는 그런 꽃인데요. 어, 뿌리가 굵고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옮겨 심지 말아야 하는데, 만일 피치 못하게 옮겨 심는다고 하면 캐낼 때도 깊게 땅을 파서 캐내야 하고 심을 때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 깊게 땅을 파서 심어야 합니다. 어, 그래야 몸살도 덜하고 자리를 잘 잡습니다. 꽃들이 피고 다 졌는데요. 뒤를 이어서 꽃창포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하얀색 꽃창포인데요. 요렇게 이런 모습으로 피었습니다. 봉우리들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꽃창포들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는데 하얀색 꽃창포가 먼저 이렇게 한 송이 피었습니다. 분홍색 금낭화가 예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흰색 금낭화보다 나중에 피어서 아직까지 이런 귀여운 모습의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 미스김 라일락 때문에 정원이 아직까지도 아주 향기로운데요. 정말 향이 좋은 그런 라일락입니다. 이제 조금씩 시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미스김 라일락은 이렇게 꽃이 시들 무렵에 꽃대를 잘라주면서 전체적으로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오월달 정도 안에 이 미스김 라일락을 가지치기를 해주어야 내년에 꽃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라일락도 꽃눈이 잘리지 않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전해에 나온 가지에서 꽃눈이 생기고 그 꽃눈이 월동을 하고 내년에 꽃이 피기 때문에 가지치기 시기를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꽃이 시들 무렵에 꽃을 잘 꽃대를 잘라주면서 가지치기를 해주면 됩니다. 아직은 피어있는 꽃들이 좀 남아 있어서 조금 더 보다가 저도 가지치기를 해줄 예정인데요. 이렇게 시든 꽃대를 포함해서 가지를 전반적으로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아우, 그래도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저희 정원에 있는 미스김 라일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미국에 계시는 어떤 분이 이 라일락을 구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마침 어버이날 따님이 라일락을 선물해 주셨다고 해요. 어, 아주 그 봄마다 향기로운 라일락 꽃이 피면, 어, 그 따님이 생각이 나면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선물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꽃으로 그렇게 마음을 전하는 일이 참 의미도 있고, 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알리움은 크리스토피라고 하는 품종의 알리움인데 이렇게 좀 독특한 모양으로 꽃이 핍니다. 알리움이 꽃이 피면서 꽃볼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어, 여기 있는 이 알리움 외에 다른 알리움들은 모두 시들어서 알리움들을 다 아, 캐주었습니다. 여름에 장마에 알리움 구근이 상하기 때문에 다 캐주었고, 그 빈 자리에 올해도 한련화를 어, 씨로 발화를 시킨 건데요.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제 여기가 한련화 꽃으로 예쁘게 어, 덮일 거고요. 그리고 앞쪽에 튤립도 다 캐주었는데요. 어, 이 튤립도 여름에 과습에 약하기 때문에 캐서 보관했다가 가을에 심습니다. 그래서 튤립이 지금 이 빈 자리에는 리빙스턴 데이지를 이것도 파종을 해서 싹을 틔운 건데요. 이렇게 심어서 이 앞쪽에서는 리빙스턴 데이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한낮에는 꽤 더워서 이렇게 나무 그늘 밑에 고양이들이 아주 시원한 곳을 잘 찾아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리빙스턴 데이지는 어, 먼저 이렇게 심어놨던 것이 있는데요. 꽃이 한 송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지금 분홍색인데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요 리빙스턴 데이지도 어, 이렇게 꽃밭에 심어서 보기 좋은 꽃인데요. 이렇게 그 봄꽃이 지고 난 빈자리에 심어서 어, 이렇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쪽에는 왜성 아이리스가 피었던 곳인데요. 이제 잎들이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지고 휴면에 들어가서 이 자리에 리빙스턴 데이지가 예쁘게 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 한 송이가 예쁘게 피어 있고요. 겹 임파첸스인데 이것도 이렇게 꽃이 계속 피어서 예쁘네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야생화 족도리 꽃인데요. 이렇게 잎이 참 보기가 좋아서 심었는데 꽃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요게 옛날에 여자들이 쓰던 족두리를 닮아서 이 꽃이 그래서 족도리풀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꽃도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예쁘게 피는데 지금 이제 핀 지가 꽤 오래돼서 이제 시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잎이 참 예쁜 시원스럽게 보이는 그런 족도리풀입니다. 그늘에서 잘 자라는 매화헐떡이도 꽃이 은은한 색이 참 예쁘네요.
봄에 심었던 달리아인데요. 어, 아주 잘 자랐고, 이 달리아를 제가 그 구-, 구근을 자르지 않고 그냥 싹이 난 걸 다 심어서 이렇게 옆에 또 다른 싹이 올라왔습니다. 워낙에 크게 자라는 그런 달리아라 요 옆에 있는 싹은 잘라서 삽목을 할 생각인데요. 이 달리아는 삽목을 해도 삽목도 잘 되고, 삽목을 해서 꽃을 본 후에 가을이 되면 구근이 생겨서 또 하나의 그 달리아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라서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잘라냈고요. 어, 요거를 삽목을 해서 다른 화분에 또 달리아를 심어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달리아 순을 자른 건데요. 요 아래쪽 잎은 잘라주고 위에 잎만 몇 개 남겨서 이렇게 남겨서 삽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늘에 물을 말리지 말고 두면 어, 뿌리가 내리고 또 잎이 올라오면서 어, 요 삽목한 것도 꽃이 피고 가을까지 잘 자랄 겁니다. 그러면 가을에 수확을 해보면 아마 이 밑에 어, 봄에 심었던 그런 구근이 어, 생겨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볼 겸 해서 어, 오늘 여기 삽목을 하나 했습니다. 이렇게 봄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데요. 이제 한낮의 날씨는 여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활짝 피었던 봄꽃이 하나가 지면 또 다른 봄꽃이 이렇게 피는 정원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